허경영과 명태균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뭔가 계획을 세우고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려고 했다라는 거 어제 보도해 드렸는데요. 먼저 명태균 대표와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만나는 장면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제 이 사진 보고 많은 분들이 놀라기도 했고요. 또 이 사진 때문에 실제로 명태균이 왜 허경영을 만났느냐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게 오늘 조선일보에서 그대로 인용 보도를 했습니다. 자, 조선일보 보도 한번 보실까요? 스픽스가 최초 공개한 저 사진으로 조선일보가 오 퍼센트 여론 조작에 혹시 허경영과 명태균이 함께한 것 아니냐, 명태균 허경영 대선 지지율 오 퍼센트 여론조사 관여 의혹이 있다고 저 사진을 쓰면서 우리가 어저께 공개했던, 공개했던 어, 녹취 자료를 함께 공유했는데요. 그 녹취 내용 먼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녹취 내용 이제 준비하고 있는 동안에요. 자, 저희들이 지금 보여주는 저 사진은 사진 다시 한번 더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한번 보시고요. 자, 조선일보가 이제 뭐 인용 보도했다는 것은 뭐 스픽스가 취재를 잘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아니면 저 사진이 뭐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또 누군가로부터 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아닐 테고 저희들이 최초 공개한 것이니까요. 자, 저만큼 저게 이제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 녹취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겠습니다.
여론조사는 오늘 나오나요?
어 아니요. 내일까지 돌리신다 하시던데.
그 좀, 좀, 허경영이가 좀 나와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 저기 허경영이도 그, 저 밑에 아들 그 다 밥줄인데, 눈치 끌고 있을 건데.
네네.
어, 그거 줄 때는 나름대로 오 퍼센트 나와야 뭘 할까, 이라. 그 뭐 영 점 몇 프로인데, 그 뭐. 아.
자, 이제 저렇게 이제 영 점 몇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오 퍼센트 가면 예, 영 점 팔삼이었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죠.
최종적으로 이제 허경영 후보가 대선 과정에서 지지를 영 점 팔삼 퍼센트 받았는데, 자, 저 내용을 이제 조선일보가 어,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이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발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조선일보 기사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조선일보 기사를 한번 띄워주시면, 자, 저기에 좀 더 상세히 나옵니까? 조선일보 기사가 어떻게 스픽스 인용을 했는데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가 대선 과정에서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와 여론조사 지지율을 조작했다는 의혹이 나왔다라고 했고, 맨 아래를 이제 보시고요.
맨 아래, 맨 아래를 보십시오. 예.
저 여기 형광펜으로 쓰다시.
자, 저기에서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와 허경영 국가혁명당 면회대표가 함께 앉아있는 모습, 그 뒤에 온라인 커뮤니티 캡처라고 박 교수 해놨습니다.
커뮤니티에도 떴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제 저희가 스픽스에서 방송하고 난 이후에 몇몇 커뮤니티에 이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laughs> 커뮤니티에서 캡처한 것도 맞긴 말이, 맞는 말입니다만은 참 원출처를 적는 게 언론사의 정당한 접근 방식 아닌가요?
올라, 글이 올라온 게 사진이 이제, 자, 그러면은 원출처를 뭐 적지 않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서 저걸 인용했다 라고 하는 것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참 조선일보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농담처럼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스픽스를 인정하기 싫다. 솔직히 인정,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인가요?
예, 저는 좀 조선일보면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최고의 언론이라고 지금 자부하고 계실 텐데, 어, 인용 같은 거 할 때는 좀 정확히 해주는 게 기본적인 예의잖아요. 근데 온라인 커뮤니티 캡처 이렇게 하시니까 좀, 아, 이거는 예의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아니, 온라인 커뮤니티 캡처해서 기사 쓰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가면 그게 출처가 다 표시가 돼 있겠죠.
아니, 그러니까 제 말씀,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거는 스픽스라는 유튜브 방송국 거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스픽스가 지금 언론사 등록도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예.
어느 정도 공신력을 갖고 있는 언론기관인데 거기에 것을 가지고 기사를 썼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온라인 커뮤니티 캡처해가지고 기사니까, 그럼 온라인 커뮤니티에 나오는 걸 확인도 안 하고 올려가지고 그걸 기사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가짜뉴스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하냐 이 말씀인 거죠. 제 이야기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생각이 이제 원래 이제 보도는 스픽스가 했는데 다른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 사진이 올라가 있을 수는 있겠죠.
조선일보스럽다는 거지.
그러면
그쵸.
네네, 있어요.
이거를
보니까. 네.
있을, 있을 수는 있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 차 인용을 했을 수도 있고, 이 차 인용을 할 때도 이게 혹시 요즘은 워낙 페이크 뉴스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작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이걸 확인을 해야 되고, 그래서 원출처 표시를 이제 안 하고 온라인 커뮤니티라고 쓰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조선일보라고 얘기하지 않고 어떤 종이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laughs> 아니 사진을 인용하면서
네.
어떤 종이신문, 어떤 종이신문 커뮤니티나 댓글에 의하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어떤 종이 신문이라고 우리가 표시를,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그 신문사야 진짜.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뭐 그래서 왜 저렇게 굳이 해야 하느냐.
하는 짓들이지.
취재라는 것은 누구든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면 취재해서 인용해주면 그냥 뭐, 뭐 스픽스라고 하면 뭐 그 덧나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저희들이 당연히 왜 스픽스라고 출처 표시를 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을 게 뻔한데 저런 식으로 이제 보도를 하는지 이해가 좀 잘
그러니까.
아니, 조선일보 정도 되는 언론사면은 스픽스에 전화가 오고 취재를 해가지고 어, 재인용을 해서 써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되지.
그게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 특히 이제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온라인판에 기사를 엄청나게 많이 쓰거든요.
네. 네.
기사 밀어내기를 해서 양으로 자기들이 이제 장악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작전들을 하고 있고, 요게 이른바 이제 진중권 저널리즘이라고 하는데, 남의 그 커뮤니티라든가 에스엔에스 가가지고 끌고 와가지고 쓰면은 책임도 안 져도 되고 기사량도 무한대로 늘릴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양을 가지고 이 온라인상의 언론의 이 양을 장악하려고 하는 시장 장악 전략, 요 아주 나쁜 방식이에요.
음. 아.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